수암교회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새가족 안내입니다. 주님 안에서 목양적인 돌봄과 성도의 교제를 원하시는 새신자께서는 등록하시고 이 층 목양실에서 담임 목사님을 만나고 가시기 바랍니다. 매주 교회 내 위생관리를 위해 토요일 두 시에 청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선교회별 청소 순서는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배자리 안내입니다. 예배에 먼저 오신 성도님들께서는 안내위원회 안내에 따라 가운데 앞자리부터 채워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배자 학교 안내입니다. 기타, 건반, 베이스를 상시 모집 중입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날마다 큐티하는 교회입니다. 유튜브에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거나 매일 발송되는 문자 링크를 통해 큐티를 도와드리는 영상, 데일리 에프엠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큐티집은 사무실에서 상시 구매 가능합니다. 큐티집에 수록된 성도님들의 묵상 간증이 실린 나살고 영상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함께 큐티하시고 우리 교회가 큐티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강단기도, 성전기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도카드를 작성하셔서 언제든지 봉헌함에 넣어주시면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해드립니다. 속장님들께서는 속회 예배 보고서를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도카드를 아직 작성하시지 않은 성도님들께서는 작성하셔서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카드는 사무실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교회 달력을 아직 받지 못하신 성도님들께서는 사무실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교인 소식입니다. 임연자 권사님과 김기광 집사님께서 신년감사 떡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예배 후 일 층 로비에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